제6회 21세기인문가치포럼이 5일 안동문화예술의전당에서 개막식을 시작으로 3일간의 열띤 논의에 들어갑니다. 반기문 제8대 UN사무총장은 인문가치포럼 개막식 기조 강연자로 나서 4차 산업혁명의 사회적 도전과 보다 나은 미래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UN사무총장 재임 시절 추구했던 이상인 보다 나은 세계, 보다 나은 미래는 인간 세계의 본질을 탐구하고 보다 좋은 사회의 밑그림을 그린다는 점에서 인문학과 그 의미를 같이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9월 5일부터 7일까지 3일간 열리는 이번 포럼에는 100세 철학자 김형석, 물리학자 오세정 서울대 총장, 김혜숙 이화여대 총장, 이배용 사단법인 코피온 총재, 최불암 배우 등 국내 유명 인사와 외국 저명한 학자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6일부터는 세션별로 프로그램이 진행되며 부대 행사 등 다채로운 행사로 꾸며졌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은 기자였습니다.